네, 4월 26일 수요일 항셍 매매전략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는 말씀드린 대로 5월물로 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차트가 좀 강렬한데요. 이거 생긴 지 한 달밖에 안 됐습니다. 네, 방금 대만 증시 출발 이제 하면서 아직 시세 안 들어오네요. 0.18 상승 출발입니다. 대만 증시. 자, 어제 미국장도 올라서 어제 야간 선물 종가 24,434 마감입니다. 분봉으로 봤을 때는 이러한 모양 띄면서 마감됐고요. 거의 비슷하게 끝났어요. 야간에. 이건 12시 0시 30분에 끝나죠. 항셍은. 그 새벽에 끝난 미국 증시고 또 약간 뭐 이 시간대보단 조금 더 밀렸긴 했는데 뭐 비슷하다고 보이고요. 434. 요 부근 어디 10이나 뭐 요 어디서 시작할 것 같습니다. 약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요금 지금 국선은 매도 준비하면서 보고 계세요. 밀리면 매도한다 생각하시고 음봉으로 쭉 밀려야 됩니다. 그래야 매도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전략은요. 요거 기준으로 볼게요. 상단 변곡점 24384 상단 변곡점 기준으로 많이 올라오긴 했어요. 그죠? 상단 변곡점 기준으로 해서 위쪽으로는 24425, 425 돌파하면 매수를 해볼 거고요. 밀리게 되면 24370, 이게 오늘 좀 중요한 자리라서 파란색으로 표시를 해 놓을게요. 네, 오늘은 요 파란 선 370하고 위쪽에 상단 변곡점 전야고가 요 이어진 여기 뭉쳐진 지점 여기에서 어느 방향으로 올라가는가 내려가는가에 따라서 시세가 변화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밀리더라도 여기 지지받으면 다시 반등한다 생각하시고요. 깨지면 이제 밑으로 내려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여기서 바로 출발할 경우는 이거 밀리는지 어떤지 모르잖아요. 매도해야 되는지 모르니까 그때는 여기까지 열고 340 깨질 때 매도한다든지 하겠습니다. 올라가게 되면 여기 부근에서 출발한다면 425까지 돌파하는 거 보고 매수 시도. 그래서 고점 돌파하면 계속 포지션 유지하는 전략이고요. 중요한 거는 상단 변곡점의 위쪽에 추세가 유지하는지 아래쪽에 유지하는지 이게 중요합니다. 변곡점에서 하락할 경우는 중간 변곡점 저 아래 어딥니까? 236까지 열린 하락 흐름입니다. 자, 오늘 항셍 매매전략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네, 중간 변곡점 24384 기준으로 올라가게 되면 425 돌파 매수, 아래로는 370 이탈하면 매도 준비했다가 340 이탈하면 매도하는 전략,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중요 자리 370, 전일고가 384, 요 세 개. 생긴 지 한 달밖에 안 돼서 매매일수가 적어서 뭐 기술적 지표나 보조 지표는 나온 게 없어요. 유일하게 표시되는 게 두 가지, 5일선, 11선밖에 없습니다. 21선도 아직 없어요. 네, 요런 상황에서 중요 프로그램으로 계산된 주요 변곡점 가격 보면서 오늘 잘 대응해 보겠습니다. 시작하면 시가와 바로 나오는 요 노란색 동그라미 값, 동그라미 값이라고 하죠. 차트의 중심 가격입니다. 그거 두 개 확인하면서 두 개를 완전히 넘거나 이탈할 때 진입하는 게 기본 전략입니다. 자, hangseng 매매 전략이었습니다.